지난 2015년 북한을 탈출해서 국내에서 살다가 재입북했던 탈북민이 올해 또다시 국내로 넘어오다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이 인물에게 간첩 혐의를 적용해서 검찰에 넘겼습니다. 이 탈북민 알고 보니까요, 지난해에는 북한에서 한국 사회를 비난하는 그런 발언도 했습니다. 뭐라고 비난을 했었는지 당시 목소리 들어보시죠.
거기에서 정말 매 순간순간은 정말 10년 맞잡이였고 정말 지옥 같은 나날들을 보내었습니다. 하루에 12시간 이상에 달하는 고된 노동에 시달리고도 저한테 차려진 돈은 정말 미푼밖에 안 되는 그런 정말 작은 돈이었습니다. 너는 탈북자인데 그만한 것도 감사하게 생각하라고 저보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탈북자라는 그 이유로 정말 가는 곳마다 밀시와 천대를 정말 받아왔습니다.
네, 안찬일 소장님, 일단 궁금한 게 있습니다. 2015년 초에 20대 여성과 함께 탈북을 해서 남한에서 정착을 하고 잘 살다가 2016년 9월에 다시 20대 여성과 재입북을 했어요. 최근까지 임재현 씨 같은 경우가 재입북 사례이긴 하지만 그 다음에 또다시 탈북을 해서 이번에는 20대 여성이 아니고 아내와 함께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들락날락 마음대로 할 수가 있는 건가요?
글쎄, 가는 거는 문제는 오는 건 힘들지만 가는 건 아주 쉽습니다.
네. 네.
때문에 또 북한이 그걸 원하고 자꾸 유인하고 있고 그래서 저 사람도 이제 북한으로 돌아갔고 기자회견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네.
문제는 왜 20대 여성을 데리고 갔는지, 자기가 데려온 여성이지만 차라리 제 생각엔 20대 여성은 그냥 한국에 놔두고 가서 뭐 자기 와이프를 또 데려온다면 그건 뭐 인간적으로 동정이라도 받을 수 있지만 그 여성은 데려가서 북한의 지옥에 떨궈 놓고 또 자기 와이프를 데려왔다.
네. 놔두고. 그렇죠. 네.
그 과정에 북한에 가서 또 우리 한국에 있는 탈북자들에게 북으로 돌아오라 이런 또 유인 전화를 또 했습니다.
아하.
이런 것들이 아마 간첩의 범위에 속하는 걸로 해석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기 첫 번째 내려왔을 때 같이 왔던 20대 여성, 그리고 두 번째는 20대 여성은 도로 북에다가 데려다 놓고 다시 이제 본인의 아내와 왔다고 하는데, 그럼 20대 여성과 이 남성과의 사이는 어떤 사이였습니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연인 사이로 알고 있습니다. 저 친구가 이제 북한에서 그 온성군, 함경북도 온성군의 이제 작업반장.
네.
작업반장 하면 이제 리 단위를 쪼개놓은 한 10개의 작업반이 있는데 작업반장도 막노동은 하지 않습니다.
네. 아하.
그냥 호미자루 매끈한 거 하나 들고 돌아다니면 이게 작업을 지시하는 일을 하는데 그 아마 그 작업반원 중에 이제 그 20대 초반의 처녀가 있어서 거기서 연인 관계가 형성됐고 그래서 그 연인을 데리고 탈북을 해왔는데 이번에 다시 그 어린 여성을 데리고 북에 가서 그걸 버리고 왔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여성은 북에 가서는 또 교화형이라든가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 거겠죠?
글쎄, 그런데 아마 요즘은 이제 북한이 많이 유인을 하다 보니까 뭐 강한 처벌은 내리지 않고 다시 협동농장에 가서 농사 정도 아마 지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런데 지금 북과 남을 두 번 왔다 갔다를 했던 이 사람 지금 간첩 혐의를 적용했다고 그러는데 어떤 부분이 지금 법에 저촉이 되는 겁니까? 죄송합니다.
지금까지도 이게 사실은 그 탈북한 분이 다시 입북했을 때 잠입 탈출죄를 적용해 왔습니다.
네. 네.
그거는 그냥 국가보안법상의 잠입 탈출죄로서 그렇게 해왔는데, 이번에 이 지금 새로 그 문제된 사람은 이 남한에 있는 탈북자의 전화번호라든가 그다음 그 탈북자를 갖다 경호하는 경찰관들의 전화번호까지 담긴 휴대폰을 북한 넘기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결국 목적 수행이 되는 거죠.
아.
북한 보위부가 지령한 목적을 수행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건 간첩죄에 해당하고, 그래서 국가보안법 4조의 간첩죄로 무려 그 사형까지 처해질 수 있는 그런 그 죄를 범한 것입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안 소장님, 임지연 씨가 북한으로 재입북할 때 지금 말하자면 꿰어냈다는 그 옛 애인, 이 사람이 보위부 첩자로 활동을 했었던 것으로 지금 저희가 단독 보도를 해드렸었는데, 그럼 이 사람도 그런 역할을 했던 것으로 의심이 되겠네요.
그렇죠. 일단은 북에 돌아가서 거기서 이제 전화를 해서 탈북민들을 유인했으니까 그건 뭐 같은 제목이 될 거고, 그러니까 북한 지금 보위부가 이제 말씀하셨지만 이 보위부라는 보위성이 말이죠.
아. 네.
이 탈북민들을 그냥 소모품으로 이용하는 겁니다.
네.
그런 작업반장 북한에 놔두면 또 자꾸 말을 퍼뜨려서 대한민국 실상 알릴 것 같으니까 어떻게 보면 임무 줘서 가서 체포되든 말든 임무 줘서 그냥 도로 내려가라 뭐 이렇게 했지만 또 대한민국에 오면 또 법을 위반했으니까 당연히 또 구속되고, 이 탈북자들을 이용하는 북한 그 보위부의 그 행위가 상당히 지금 그 반인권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 간첩 혐의를 적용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이 간첩하면 제일 먼저 떠오른 사람이 바로 김신조, 저 무장간첩이었던. 자, 허만섭 차장. 이 당시에 이 무장간첩 김신조 일당 굉장히 큰 목적을 가지고 내려왔었죠. 그때 사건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요약을 해주시죠.
예, 31명이 5개조로 편성해가지고요.
네.
청와대와 미 대사관, 육군본부, 서울교도소, 서빙고 간첩 수용소 같은 곳을 대대적으로 이제 습격할 계획으로 이렇게 잠입해서 이렇게 내려왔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목적을 이루지 못하고 이렇게 모두 다 이렇게 검거가 됐습니다.
네. 당시에 뭐 청와대 습격, 박정희를 처치하러 왔다. 뭐 이게 목적이라고 했었는데 중간에 뭐 나무꾼을 만난 게 굉장히 실수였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우모 씨 그 형제들 그를 그 산에서 이렇게 이틀째 되는 날에 만나가지고요.
네.
만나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질문이나 뭐 대답을 오갔는데 그것이 이제 좀 우씨 형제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수상적인 이런 문제가 있었고요. 이 간첩의 입장에서는 이 우씨 형제들을 어떻게 살려둘 것인지 아니면 그냥 보내줄 것인지 그것 때문에 자기들끼리 또 격렬한 토론을 했답니다.
아하.
그렇지만 당시에 만약에 우씨 형제들을 죽였을 경우에는 이것을 뭐 이렇게 땅에 묻을 수가 없다. 지금 날씨가 추웠기 때문에 뭐 이런 뭐 자기들끼리 그 얘기가 오가서 결국은 이제 살려두기로 했는데 그런 것이 이제 검거가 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어떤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일단은 저희가 생각하는 이 간첩의 개념이 과거에 있었던 간첩과 요즘 이렇게 탈북과 재입북을 반복하는 간첩들, 뭔가 목적과 행동, 내용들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특히나 가장 최근의 간첩 사건 그러면은 원정화 간첩 사건이 생각이 나거든요. 근데 이 공통점이 이 전부 다 이 PC방, 그때 당시에 2008년이면은 남북이 굉장히 교류를 좀 하고 그럴 때인데 그때도 계속 북한에서는 간첩을 보내왔었군요.
그렇죠. 북한의 뭐 통일전선부나 국가보위성이나 이런 데는 그 첩보 수집 활동을 멈출 수가 없기 때문에 남북이 좀 화해로 가든 뭐 교류 협력하든 스파이 활동을 절대로 멈추지 않다 보니까 또 원정화 씨와 같은 그런 보위성 간첩이 탈북 루트를 통해서 이제 대한민국에 잠입하게 된 겁니다.
네. 근데 요즘 간첩들 보면요, 영화에서도 그렇고 실제로도 그렇고 대부분 PC방에서 많이 잡혀요. 그리고 PC방에 자꾸 모이는 이유가 뭡니까? 그러니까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PC방밖에 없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직접 통신을 하는 건 상당히 부담스럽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메일이라든지 각종 인터넷 게시판에 지시를 내리고 그 지시에 따라서 어떤 필요한 자료를 수집을 해서 다시 보내주는 그런 방식인데 아무래도 집에서 하다 보면 이게 IP 추적 같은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공공장소를 이용하고요. 제가 이제 검찰이나 국정원에 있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런 미심쩍은 사람이 나타나면 몇 년 동안 그 사람을 관찰을 합니다.
네. 아하.
감청을 하는 거죠.
네.
감청을 해서 그냥 바로 안 잡고 이번에 PC방에서 잡힌 그 목사 같은 경우도 수년째 국정원이 감찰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왜 그러냐면 이제 북한에서 어떤 지시를 하는지, 그럼 북한이 뭘 필요로 하는구나, 지금 어떤 정보를 필요로 하는 걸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실제 어떤 자료가 넘어가는지, 물론 아주 긴급한 비밀이 넘어갈 때는 바로 그 자리에서 잡겠죠. 그렇지만 이 정도면 넘어가도 괜찮겠다 하는 뭐 남한의 정세 같은 거, 동향 보고서, 심지어 예전에는 북한에서 지령한 걸 보면은 뭐 드라마를 좀 구해달라 이런 것들도 있었어요.
네. 네.
예, 검찰 제가 공소장을 보면 북한에서 뭐 한국 남한 드라마 중에 뭐 어떤 어떤 것들을 보내라 뭐 이런 지령도 있었고요.
진짜요? 네. 하하하.
그런 것들을 이제 쭉 보다가 어느 순간 돼서 이 사람을 이제 검거해야 될 시점이 되어야 됐다 판단을 하면 그때 검거를 하는 거죠. 이번에 PC방에서 잡힌 사람도 현행범으로 그동안 계속 관찰하다가 PC방에서 그런 작업을 하는 도중에 국정원이 가서 습격을 해서 잡은 거죠.
네. 아하. 그렇군요. 지금 김진근 차장이 한 얘기 중에 굉장히 귀가 솔깃했던 게 과거의 간첩들 그러면은 뭔가 요인 암살, 무슨 뭐 군사 기밀을 빼가는 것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 내려오는 간첩들은 한국 남한 드라마를 갖다 달라는 미션까지 있다는데 맞습니까, 안찬일 소장님?
네, 그렇죠.
아, 맞아요?
예, 그만큼 이제 통전부가 요구하는 정보가 다양하고, 그에 보면 뭐 선거 동향이라든지 민주노총의 뭐 동향.
네. 네.
그러니까 북한은 이게 민주노총이나 이런 말하는 노동조합의 그 단체들이 반정부 세력으로 자기네가 분류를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보고를 받고, 심지어 뭐, 국제 간첩, 북한의 국제 스파인 그 깐수, 모하마드 깐수, 종수일이라는 간첩은 요 우리 채널A에서 가까운 모 호텔에서 이제 팩스를 보내다가 베이징으로 그러다 이제 덮쳐서 체포가 됐는데, 그 간첩들에 따라서 보내는 자료가 대단히 다양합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렇군요. 이 혹시라도 간첩 활동하는 간첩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불법 복제 드라마 보지 마시고 돈 결제하고 good downloader가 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변호사님?
아, 당연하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